얘들아 얘들아, 밥 먹나? 안 먹었으면 밥 먹고 가래. 아, 구독은 눌렀지? 눌렀겠지? 간다.
메이 둠피입니다, 저 둘이.
아, 겐지 들면 안 되네?
아, 형님, 이런 걸 이겨야 이제 진정한 겐지의 그거 아닙니까?
간다.
그럼 갑시다. 이제 캐서디로 그냥 섬난 박아버리겠습니다, 그냥. 갑시다.
너가 메이랑 둠피 맡아.
예, 제가 그냥 다 처리할게요.
나는 그냥 얌전히 뒤에 있을게.
<laughs>
얘 미친년아!
야, 교야.
예?
내가 말했지? 내가 메이랑 둠피 둘 다 보라 했지?
죄송해요, 형님. 아, 제 최선이더라고요. 네, 한계를 느꼈어요.
우리 팀 터지기 전에 너가 둘 다 다 잘라줘야지.
그러게요. 아, 섬난 하나 못 박아서 무능한 아우를 용서해 주십시오, 형님.
분발해라.
메이노시.
얘들아, 또 줘봐, 우리.
나이스! 나이스! 제발. 오. 이걸 형님이? 와우!
다 잡았지, 다 잡았지?
나이다!
야, 교야! <laughs> 이 새끼 깨 집어 던져요.
아니, 형님, 이거.
하! 하!
형님, 이게, 아니, 해명의 시간이 아니, 억울합니다. 아,
이거 저 볼 겁니다. 암교씨 딱 기다리세요. 자, 여기서
얘 미친년아! 미친년은 곱게 미쳐!
집어 던지지 마세요, 진짜.
형님.
다음 판 캐리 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아, 형님, 죄송합니다. 진짜. 아, 증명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악으로 깡으로 보여주겠습니다. 아.
구독을 했다. 효튜브 만나 지우지 못할 인연이 됐다. 재밌는 효님 영상 보러 자주 와. 알림과 댓글 좋아요까지.